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4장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성경 뒤쪽으로 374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뇨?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우리는 거짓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주일 오후에도 이제 그 크로스웨이 하면서 이제 목사님께서 정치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한국 역사에도 잘못된 역사관을 지금 받아들이고 살고 있잖아요. 옛날에 김구가 잘했고 이승만은 나쁜 놈으로 취급했던 그런 역사, 거짓된 역사가 살았는데, 새롭게 그 역사가 이제 발칵 뒤집어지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진짜 이 나라를 세운 공을 들인 사람이고, 김구는 빨갱이다, 뭐 공산당이다, 그런 것이 있죠. 그러면서 딱 생각나는 것이 뭔가 하면, 그러면 우리 중국에 있을 때 배웠던 역사도 잘못된 것이 아닌가.
대만이 장개석이 도망가가지고 세운 나라거든요. 근데 중국은 크고 대만은 반대편에 작아요. 그런데 공산주의 나라와 자유민주주의 나라 두 개로 되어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모택동이 잘했다, 공산당이 잘했다, 장개석은 이렇게 물리쳐야 된다, 이렇게 된 것인데, 우리 실제 삶에서도 보면은, 우리 신앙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이런 그 신화에 젖어서 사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뭔가 하면은 내가 해야 한다. 우리는 이런 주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내가 해야 합니다 라는 그런 신화 속에 우리가 속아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면 알 수 있겠지만은 모든 일을 내가 다 참여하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삶이 가면 갈수록 수렁에 빠지고 힘들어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내가 해야 합니다 라고 자기가 모든 일에 자기가 참여를 시킵니다. 이거 내가 해야 됩니다. 우리는 남을 믿어서도 안 되고 남을 의지해서도 안 되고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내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펼쳐서 보면은 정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야고보 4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하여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공하기 위하여 자기를 낮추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우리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나 자신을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끝없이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내가 높여져야, 내가 내 스스로를 높여야 내가 높은 자리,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가 잘해야 된다, 내가 자신을 높이는 그런 모습을 믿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남들이 나를 업신 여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아를 보호하는 그 보호장치가 너무 튼튼합니다. 내가 나를 높여야 된다는 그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자급자족해야 하고 자립해야 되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는 이렇게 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내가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라는 신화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만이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성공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것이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진짜 성공은 낮아져야 됩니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가 하려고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가정도 내가 챙겨야 된다. 내가 참여해야 되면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자식도 내가. 근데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물론 아직 어리지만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내 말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일에 그냥 버려둬도 되는데 이거 일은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로 왔은즉 하나님께 드립니다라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로 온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꼭 내 가정, 내 자식, 내 와이프, 내가 맡은 일, 교회에서 이 일, 저기 일, 모든 것이 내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 속에는 내 생각이 들어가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다라는 것입니다. 주방에도 내가, 그러니까 막 이 주방에도 들어가 내가 참견해야 되고, 뭐 아들엘 방에도 들어가가지고 내가 참견해야 되고, 목양실에 들어가서도 내가 참여를 해야 되고, 이러는데 왜 목사님이 나한테 말을 안 했지? 모든 것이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이 병까지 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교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것은 하나님이 참여해야 되고 하나님이 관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관습해야 된다, 하나님이 참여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거예요? 말씀대로 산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 환경 가운데 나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살아라 해서 말씀을 주었는데 내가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나에게 참여하지 못하고 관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뭡니까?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삶은 나를 만들어 놓고 이 환경에 둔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교만한 삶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는 삶을 살고 축복된 삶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교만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능력으로 자신들의 삶을 주관하고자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어진 영역을 내가 주관하고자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한 일에 정신을 집중하고 한 일을 하면은 그 일을 우리는 열심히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성공했으면은 뒤에 구멍이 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한 가지 일을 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저곳에서 구멍이 숭숭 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이 내가 참여하게 되면은 그 일이 나에게는 스트레스로 돌아오고 구멍이 되어버리고 내 삶에는 힘들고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삶에서 내가 하려고 나를 잡아넣는 것이 아니라 그 구멍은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하나님이 막아주셔야만 내 인생이 성공할 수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자신들의 삶을 주관하고자 할까요? 내 안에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처를 입습니다. 왜요? 내가 드러나야 되는데 내가 못 드러나니까 내가 상처를 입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내가 한마디 해야 되는데 내가 할 말이 안 되니까 내 마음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당연히 교회에서는 당신이 내 말을 들어야 되는데 내가 참여를 딱 시켜버리니까 내가 상처를 받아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교만함이에요. 교만함. 우리에게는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주관하고자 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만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틀렸습니다. 아닙니다. 내하고 함께 사는 아내 내가 주관합니까? 못합니다. 내 남편 내가 주관합니까? 못합니다. 그리고 기도가 뭐예요? 내 남편 하나님께서 주관해 달라는 거예요. 그게 기도 제목인 거예요. 내 아내 하나님께서 주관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진정한 내 아내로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가 있고, 내 남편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남편이 남편의 자리에 있을 때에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가 있고, 내 자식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말씀대로 움직이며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행복한 가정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내가 낳지만 우리가 각기 자기 생각을 가지고 딴판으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실에, 그 현실에 나를 자꾸 두려고 하니까 가정의 문제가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아빠인데 왜 네가 내 말을 안 들어? 이러니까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이 개입하고 말씀이 일하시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에 자꾸 나를 세우려고 그러니까 그 가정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나의 교만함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아빠지만 아빠의 자리에서 겸손한 자리를 취할 때에 그곳에는 행복한 아빠의 자리가 될 수 있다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 네가 왜 내 말 안 들어? 이러니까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가 주관하려고 그러니까 그것이 내 말을 안 들을 때에는 스트레스로 쌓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에 와서도 설교를 하면서 그런 말을 했던 적이 있죠. 우리가 교회에서 뭐 집사의 임명을 받고 권사의 임명을 받고 뭐 이렇게 목사의 임명을 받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 정도까지 임명을 받는 것은 한 사람을 내가 이 위치에서 한 영혼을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그날을 기다려 사실 받는 것이 임명이고 직분인 것인데, 어느 한 순간에 우리가 교회에서 그 직분이 계급이 되어서 내가 나이가 이래 많은데, 내가 그래도 교회 30년 됐는데, 그래도 내가 부목사인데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룰 수 있느냐, 나를 딱 주관하는 순간에 그것이 나에게 스트레스가 돼버리고 나에게 힘이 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교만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의 목적은 우리 가운데 아파하는 한 사람, 힘들어하는 한 사람, 연약한 한 사람. 오후 전국 기도회에도 중보기도팀이 있습니다. 이 기도팀은 목적이 뭐예요? 내가 오늘도 건강합니까? 나보다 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1시부터 2시 우리가 기도하는데 한 사람이라도 참여해서 내가 건강하다고 생각됩니까? 같이 기도합시다. 내가 힘이 세다고 생각됩니까? 같이 기도합시다. 그것이 우리의 직분이고, 내가 집사의 자리, 권사님의 자리, 부목사의 자리에, 근데 내가 부목사라고 할 때 힘을 딱 주는 순간에 그 안에 교만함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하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내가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 수 있는, 어떻게 그 자리가 계급이 돼버리고 존경을 받고 뭐 이렇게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대할 수 있느냐, 그 힘으로 딱 들어가 버리면은 그때부터 스트레스로 쌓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직분은 심부름꾼에 불과합니다.
초대교회에 이 직분자 6명을 세웠잖아요. 사실은 그 원래의 뜻은 먼지를 뒤집어 쓰다라는 뜻이거든요. 먼지를 뒤집어 쓰는 것이 교회의 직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담임 목사님은 새벽 저녁으로 잠도 안 자면서 우리를 하나님 말씀을 매일 심부름을 하고 있습니다. 심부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어느 한 번 자신을 내세우는 것을 저는 1년 이상 있으면서 보지를 못했습니다. 입술이 안에 다 터져도 식사하기가 지옥이라는 말을 할 정도로 하지만 새벽 한 번 예전 목사 내가 이렇게 피곤한데 내일 아침에 할 수 없어, 이렇게 한 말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언제 한번 계급장을 내놓은 적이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앉아서 들었지만 담임 목사님 항상 어떤 몸이든지 관계없이 이 자리에 서서 우리를 섬겨주었습니다. 왜? 그 부르심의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입니다. 제가 요즘에 핸드폰에 그거 뭐라 그러죠? 핸드폰 소리. 이게 전화 오면 울리잖아요? 그러면 딱 두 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뭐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 사랑, 아무도 원치 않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느냐. 겸손, 또 뭐라 하지? 아무도 가지 않는 길, 누가 이 길을 가려느냐. 와, 이 짧은 두 마디에 너무 너무 깊은 뜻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사랑, 왜 예수님이 죽었을까요? 인간이 얼마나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가 죽어야만 우리가 하나님 사랑할 수 있고 인간이 인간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 서로 사랑하라. 얼마나 우리가 원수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만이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면은 우리는 볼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직분을 주면서까지 이 사랑을 위해서 한번 일해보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초청장을 계속 내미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가면 갈수록 성도는 없고요, 다 계급장을 가진 직분자들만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가면 갈수록 이 길을 걸어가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너무 안타까운 사실이지. 저부터도 그렇죠. 부목사의 자리에 서서도 때로는 이 마음속에 대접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꽉 찼지, 한 사람을 사랑하고 대접하고 다가가는 그런 것이 많이 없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핸드폰 그 알람 소리를 정해놓으면서 새벽 알람 소리도 사랑, 이 원치 않는 길 누가 가기를 원하느냐, 겸손, 누가 이 길을 가기를 원하느냐, 그 소리를 들으면서 깨기를 원하는 것이 나의 마음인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것이죠. 담임 목사님이 피토를 하면서 진실된 성경 말씀, 자기 이야기 넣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을 넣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만, 듣기 싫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도 사람들이 듣지 않는 것이 현실이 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 말씀 가운데 이걸 우리가 다 깨놓고 얘기했잖아요. 진짜 목사님의 말씀이 성경이라는 걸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그런데 움직이는 사람이 없더라면 듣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서 이 일이 이루어져야 내가 나타나니까 와서 기도하는 그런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실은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죠. 내 현실이 잘 돼야 내가 나타나고 내 주머니에 돈이 차야 내가 어느 구석에 가든지 내가 서고 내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내 안에 교만이 꽉 차서 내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기도 한 번 할 때마다 내가 낮아지고 발로 한 번 더 밟아버리고 밟아버리고 또 땅속으로 들어가고, 침례를 받았는데 침례받고 물속에서 올라왔는데 옛날 모습 그대로 자꾸 구석을 밀어 올려붙이는 그 사실을 우리는 교회 안에서 계속 보게 되는 것이죠. 누구의 모습이요? 나의 모습이라. 나의 모습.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이죠. 그리고 우리는 30년 믿었다라는, 40년 믿었다는 계급장은 밀어내는데 그 사람의 몸에서 교만은 보이는데 예수님을 닮은 겸손의 모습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모든 것을 내가 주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터지면은 내가 주관하려고 합니다. 아, 이것은 아무 문제도 아니야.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서 문제 앞에 자기가 해결하려고 문제를 앞에 나섭니다. 왜요? 자기를 나타내야 되니까. 아프면은 내가 나섭니다. 아, 내가 치유할 수 있어. 아, 어느 병원에 잘해. 자신을 나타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을 주관하려고 그럽니다. 아, 집사 임명 주면은 한 사람이라도 주관하려고 그럽니다. 아, 부목사의 자리에 딱 세우니까 한 사람을 주관하려고 그럽니다.
우리는 하나님까지도 주관하려고 그럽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원하는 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구하도 얻지 못하는 것은 이기적이다. 너희 욕심 때문이다. 정욕 때문이다. 우리가 기도를 안 하나요? 아니에요. 그걸 기도를 하는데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줄 수 없는 것은 나를 나타내기 위한 구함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 아시다시피 말씀대로 사는 것은 나를 통하여 예수가 재현되는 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를 재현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고, 예수를 재현해야 되는 것이 찬양인데, 찬양을 부리면서 아, 목이 아프니까, 아, 육체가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삶을 잘 돌아보면은 언제 한번 찬양할 때도 예배 드릴 때도 기도할 때도 내 가정에 있을 때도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구멍이 없는 거예요. 왜요? 나를 나타내야 되니까. 저와 여러분들 속에 어느 자리가 더 큽니까? 교만입니까? 겸손함입니까? 겸손함이라 그러면은 낮은 자존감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겸손함이라는 것은 나는 나의 삶을 주관할 수 없습니다. 이게 겸손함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가 무릎을 꿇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는 끄잡아 내리고 너희가 하늘까지 높아졌느냐 내가 끄잡아 내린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땅 밑에까지 낮아졌느냐 내가 너를 들어 높여주시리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만함을 싹 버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풍선이 있어요. 풍선, 내 힘으로 막 풍선을 불어요. 내 힘으로, 내 힘에서 나온 그 풍선을 불으면은 뿌려나오면은 날아갈 것 같은데 그것이 땅으로 떨어져 버려요. 그런데 그것이 날아갈 수 있는 것이 있죠. 그거 뭘 불어넣어야죠, 그게? 다 모르네요. 하늘로 날라 올라가는 게 있잖아요. 뭐 불어넣으면은 이렇게 천장에 붙는 거, 공기 같은 거, 그걸 불어넣어야 엘륨? 네. 그걸 우리가 하나님이라 그러면은 나의 풍선이 높아지고 하늘 위로 날아오르려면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는 어느 구석에나 남편의 자리나 아내의 자리나 자식의 자리나 우리 교회에서 내가 앉은 어느 구석구석의 자리, 어느 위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실 수 있는 그 자리를 내가 만들 수 있는 겸손한 낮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교회가 집사가 많아지고 권사가 많아지고 목사가 많아지고 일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심부름꾼들이 계속해서 많아져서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척척 하나님 말씀에 움직일 수 있는, 말씀이 여기저기 순종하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가 나를 쓰기 위해, 내가 노력하고 내가 싸우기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무릎 꿇지 아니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아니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겸손해야 주님이 들어서고, 겸손해야 하나님께서 하늘까지, 천국에까지 우리를 높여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텐데 나는 내 안에 겸손함과 교만함을 보았을 때에 나의 신앙생활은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기도의 제목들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새벽에도 나오고 저녁에도 나오고 기도를 드리는데 나의 기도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 주님께서 이 기도를 이루어줘야 우리 가정에 이렇게 활짝 피고 내가 나타나고 그래도 내가 예수 믿는다 이걸 보여줄 수 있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아, 내가 교회에서 그래도 이 권사 직분까지 받아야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곳에나 내가 끼일라 그러고 내가 말하려 그러고 내가 행동하려 그러고 내가, 내가, 내가. 성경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낮아지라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이미 정과 욕심을 이미 못 박았느니라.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현실 가운데 내가 겸손할 때만 주님이 일하실 수가 있는데 내 안에 내가 꽉 차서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한다 그러면서 기도 제목까지도 내가 나 자신을 이기적인 모습들을 마음들을 구하는 그런 것을 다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밤에도 말씀을 비롯하여 곰곰이 생각하면서 잘못된 부분 찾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낮아지어서 언제 어디서나 내 이름 석자가 한번 불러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것 좀 해줄래? 라고 할 때에 아멘 하고 나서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그 자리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세워주신 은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렸사오니 주께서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